경희사이버대 장점 쏙쏙 모아 알려줌. 경희의 온라인 캠퍼스, 삼만 명이 선택한 대학. 경희사이버대학교의 장점을 쏙쏙 모아서 알려드립니다. 첫째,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클래스가 다른 교육. 최고를 꿈꾼다면 경희사이버대학교에서 차원이 다른 교육을 만나자. 경희사이버대학교는 경희대와의 학점 교류와 경희대 후마니타스 칼리지와 연계한 교양교육으로 온오프라인 융합교육을 실시하고 있고, 국내 명문대 출신 교수진의 뛰어난 교육, 연구 역량과 함께 현업 전문가 교수진을 통해 이론과 실무가 조화를 이루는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간 일만여 개의 제작 강의를 송출하는 경희사이버대는 국내 사이버대 중 최대 규모의 에이치디 멀티 스튜디오에서 강의를 백 퍼센트 자체 제작하며 스마트 캠퍼스를 구축해 모바일 강의 서비스를 지원함으로써 언제 어디서나 학습이 가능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둘째, 아름다운 캠퍼스 라이프. 경희사이버대의 낭만. 사이버대학교에는 캠퍼스가 없다? 경희사이버대학교에는 있다. 대학생활을 즐길 수 있는 경희사이버대학교는 경희대 서울국제캠퍼스의 도서관, 강의실 등 캠퍼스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홍릉 캠퍼스, 경기, 부산, 대전, 광주 지역 학습관에서 진행되는 특강 참석과 스터디 활동도 할 수 있는데요. 매년 열리는 경희사이버대 축제와 체육대회는 재학생과 동문, 교수들이 한데 어우러지는 장이 되고 있으며, 각 학과 및 전공의 스터디, 동아리 참여, 학과 전공 특성화 사업으로 실시하는 특강, 세미나, 현장 실습, 자격증 취득 지원 프로그램 등으로 대학생활의 낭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 대학생활 적응과 선후배들 간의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고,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으로 해외 대학과의 학점 교류와 해외 문화 탐방, 어학연수, 해외 견학 등을 통해 글로벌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셋째, 실속 있는 학비, 장학, 경희가족 혜택까지 풍성. 등록금 걱정 없고 장학금에 경희가족 혜택까지 어깨가 으쓱으쓱. 오프라인 대학 삼분의 일 수준의 등록금으로 학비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는 경희사이버대. 직장인, 개인 사업자, 주부, 학사 편입자, 경희동문, 다문화 가정, 음악인재, 군인, 경찰, 소방공무원, 대학교류, 산업체, 농어민, 외국어 우수자, 스포츠인재, 영마이스터 등 삼십여 종의 장학으로 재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장학제도가 마련돼 있습니다. 또한 경희사이버대 재학생 및 동문들에겐 경희가족 혜택을 풍성하게 드리는데요. 삼십만 명의 경희인 네트워크로 경희동문들과의 온오프 교류는 물론 경희대와 경희사이버대 대학원 진학 시엔 동문 장학 혜택을, 경희의료원, 강동경희대병원 이용 시엔 의료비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희의 온라인 캠퍼스 경희사이버대학교에서 시작하세요. 기타 경희사이버대학교 장학 자격증 등 입학과 관련해 궁금한 점은 입학지원센터 홈페이지 내 입학상담실의 게시판과 이메일 상담, 입학 안내 자료 신청이나 채팅 상담, 전화 공이 구오구 공공공공으로 문의하세요.